뽀삐님 계정으로 강화를 한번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강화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러니까 초선 투구랑 초선의 예복을 미리 만들어 오셨습니다. 저는 이분 거를 다시 거타의 세계로 끌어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갑투 강화할 거고요. 재료는 이렇게 예복. 자, 초선의 관 206개 스타트로 해서 과연 몇 트 걸릴지. 자, 그러면 강화 들어가겠습니다. 난 부담 없어. 3트. 오히려 초반 실패가 나은 게 수수료가 적기 때문에요. 오히려 지금이 더 좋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10번에 한 번도 안 되는 거는 좀 심한데? 어? 어? 아니, 벌써 14번째야. 15번째야. 16번째 하나. 자, 2강으로 갑니다, 이제. 오, 바로 됐어요. 자, 3강. 와, 잠깐만. 장물석 다 썼어, 이 와중에. 대강이 아니야. 나 진짜 정성을 다해서 강화하고 있어요. 이거는 내 손이 문제가 아니라 캐릭터 문제입니다. 캐릭터 문제. 예? 자, 바로 2강 들어갈게요. 내가 담그고 싶어서 담그는 건 아니에요. 이게. 아, 좀 붙어라, 이제 좀. 야, 나도 눈치 보여. 나도 사람이야. 그래, 3강 성공. 자, 이제 4강째입니다. 잠깐만, 좀 붙으면 안 되겠니? 아니, 진짜로 좀 이제 그만하자. 어? 60 했는데 초선의 관이 아직도 3강이야. 와, 4강. 자, 그 다음에 바로 마지막 들어갑니다. 와, 그래도 마지막에 잘 붙었어. 일단 초선의 관에 65트를 했는데 이번 거 준비된 게 아마 25트 정도 준비돼 있고요. 평균 회기 따져가지고 이걸로 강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그랬지만 마음속에 기도를 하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니, 이거 진짜 내 손이 문제인 거야? 오케이, 1강 1강 1강. 아, 진짜 이제 슬슬 나 눈치 안 보게 해주세요. 오케이, 바로 3강 갑니다. 오! 바로 4강 들어갈게요.
4강. 자, 여기서 평균 회귀 가자, 진짜. 자, 뽀삐님! 평균 회귀 해줬어! 남겼습니다, 뽀삐님! 초선 예복 5강! 뽀삐님 어떻게 만족하신가요? 만족하세요? 아, 다행입니다. 뭐, 개주분이 만족하시면 그걸로 된 것 같고, 총 81트. 그래가지고 약간 평균에 약간 못 미치기는 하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try 횟수가 제일 많은 구간이 2강, 3강에서 제일 많았어. 그나마 이 4강이 조금 에라긴 하지만요. 1강에서도 16트, 여기서도 7트쯤 했죠. 그 다음에 여기 3강에서 되게 오래 걸려서 그랬지, 막 이 5강, 4강에서 5강으로 넘어갈 때는 다행히 try 횟수가 적어서 좀 지전을 좀 아낄 수 있지 않았나. 뽀삐님 이따가 퇴근하시고 오셔가지고 장착하셔서 이쁘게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